오늘 본문은 전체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 재림의 날에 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은 언제 다시 오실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예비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성경에서는 흔히 결혼잔치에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결혼을 보통 두 번 한다고 하는데 첫 번째 결혼은 사실 약혼의 의미가 있습니다. 약혼의 의미가 있고 이제 서로 혼인이 정해지면 그러면은 신랑은 집에 와서 함께 살 집을 마련을 하는 거죠. 신부와 함께 마련할 집을 준비를 하고 집이 다 준비가 되면은 이제 언제 가겠다 하고 신부의 집에 통보를 합니다. 이제 신부를 데리러 가는 것이죠. 그런데 보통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그 결혼식이 저녁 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야곱이 레아와 결혼할 때 그 결혼식은 일종의 사기 결혼이었죠. 원래 라헬과 결혼하려고 했는데 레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벌건 대낮에 결혼을 했으면 신부를 못 알아볼 리가 없는데 저녁 때 결혼을 해가지고 신부의 얼굴을 못 알아봤던 것이죠. 아마 그 삼촌이 야곱에게 술을 이만큼 취하게 해가지고 정신없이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녁 때 이루어지는데 때로는 시간이 굉장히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가는데 신부 측에서도 이 신랑이 언제 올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저녁 늦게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신부 측에서도 신랑을 기다려야 되고 또 그 집에서 잔치가 끝나고 돌아오면 신랑의 집에서도 또 신랑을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쪽 집에서 기다리는 것인데 오늘 이 비유는 이제 결혼식을 마치고 돌아오는 신랑을 기다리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고 또 다른 열처녀의 비유가 있지 않습니까? 열처녀의 비유는 신부 집에서 신랑을 기다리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하고 이제 돌아오는데 하인들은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는 얘기는 이제 저녁이 늦어질 거라는 얘기죠. 저녁 늦게 돌아온다는 얘기입니다. 허리에 띠를 띈다는 것은 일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고유 복장은 통으로 된 옷이기 때문에 옷이 치렁치렁하면 일을 못하니까 허리에 띠를 졸라매가지고 타이트하게 그렇게 묶어주는 것이죠. 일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을 먹을 때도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즉시 떠날 차비를 하고 그렇게 양을 먹었던 것이죠. 그래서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서 문을 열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졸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라 하는 이야기죠. 주인이 돌아올 때 그렇게 깨어있어 준비하는 종들은 복을 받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해가 안 되는 구절 중에 하나가 37절 후반절인데, 주인이 돌아올 때 종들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 들리라. 종들을 접대한다는 이야기죠. 주인이 왜 그렇게 하는지는 잘 이해를 못하겠지만 종들이 그렇게 띠를 띠고 주인 맞을 준비를 했을 때 주인이 돌아오면 거꾸로 주인이 띠를 띠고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그 종들에게 수종 들겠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초림 때와 마찬가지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이렇게 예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성도들을 주께서 섬기러 오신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만왕의 왕으로 큰 권세를 가지고 오시는 것도 당연하지만 또 한편으론 이렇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사모하던 그 성도들에게 주께서 섬기러 오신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돌아오는 그 시각은 매우 늦어질 수 있습니다. 주인이 혹 2경이나 3경에 이르러서도, 이게 정확한 시간이 언제인지 알 수 없지만 매우 밤늦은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까지 그렇게 주인을 기다리고 있으면 종들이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언제 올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둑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도둑이 어느 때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이 뚫리지 않게 주인이 야구방망이라도 하나 들고 기다리든지 그렇게 했을 거라는 얘기죠. 그런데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자고 있다가 집이 뚫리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생각하지 않은 때. 주님께서 오늘 오실까요? 내일 오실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주님의 재림에 관해서 크게 두 가지 이론이 있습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에 어떤 일련의 사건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있고 또 해와 달과 별들의 어떤 천지의 어떤 변화가 있고 이러한 징조가 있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주님께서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고 하셨죠.
잎이 연하여지고 열매가 맺으면 이제 여름이 가까워온 줄 알라, 그렇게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 아, 이제 주님께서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런 일이 지금 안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태양도 달도 멀쩡하고 그렇게 세계적인 전쟁도 없는 것 같고, 그러면은 적어도 오늘이나 내일은 주님 안 오시겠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언제라도 오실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도둑의 비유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문제인데, 주님께서 정말 어떤 일련의 사건이 지난 후에야만 오실 수 있는가, 아니면 오늘 밤에라도 당장 오실 수 있는가, 두 가지 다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모른다는 것입니다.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고 있으라는 얘기입니다. 징조만을 생각하고 있다 보면은 설마 오늘은 아니겠지, 내일도 아닐 겁니다. 하여튼간 이번 주에는 안 오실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가 주님 오시면 낭패를 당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죠. 41절부터는 지혜로운 청지기, 어리석은 청지기에 대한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혼인잔치의 비유가 아니라 주인이 어디 멀리 출타한 경우의 비유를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인이 그날 당장 오는 것이 아니라 마치 여러 날 후에 오는 것처럼 그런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42절에 보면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하고, 여기서 나오는 청지기는 모든 종들의 우두머리급 되는 그런 청지기이죠. 그래서 나머지 종들을 잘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올 때 그렇게 재산을 잘 관리하고 있는 그런 청지기라면 그 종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그러한 청지기의 대표적인 모습이 요셉입니다. 요셉이 너무나 일을 성실하게 잘했기 때문에 그 주인이 주인의 총애를 받게 되고 모든 종들보다 더 신임하여서 주인의 모든 재산을 다 관리하게 됩니다. 그 보디발이 자기가 먹는 그 음식과 음료 외에는 절대 관여를 안 했다는 것이죠. 요셉이 심지어 뭔가를 물어봐도 이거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면은 주인이 뭐라고 했을까요? 그건 네가 알아서 해. 이렇게 대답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이 하는 일이 실수가 없고 워낙 지혜롭게 잘하기 때문에 모든 재산을 다 맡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혜만 있으면 곤란합니다. 지혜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성경에서 나오는 또 한 가지 비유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가 있습니다.
매우 똑똑하고 영리한 종임에는 틀림이 없는데 주인의 재산을 탕진하는 것이죠. 자기 임무를 망각하고 주인의 재산을 탕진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지혜도 있어야 되고 진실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두 가지를 다 잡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보내는 것이 양을 이리 떼에 보내는 것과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두 가지를 모두 갖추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혜도 있어야 되고 또 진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주인이 정말 더디 오리라 생각하여 오늘은 안 오겠지, 이번 주, 이번 달은 안 오겠지, 멀리 갔기 때문에 그 일을 다 마치고 오려면은 아마 금년에는 안 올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하고 먹고 마시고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고 그리고 더디 오리라 생각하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21장에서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재림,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실 것이다, 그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 마음을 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방탕하게 되고 술 취하게 되고 또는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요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방탕할 수 있고 술 취할 수 있고 생활의 염려. 생활의 염려라는 것은 주님의 재림이 내 살아생전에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하기 때문에 당장 오늘 일이 급하고 내일이 급하고 그러다 보면 주님에 대한 생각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이 생활의 염려 때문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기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조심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주인의 뜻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종은 많이 맞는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마지막 부분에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이것이 달란트 비유에서도 그대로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5달란트 받은 자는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를 받은 자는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주인은 각각 재능대로 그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그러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얼마를 남겼어야 됐을까요? 적어도 한 달란트는 남겼어야 된다는 이야기이죠.
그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각각 재능대로 달란트를 맡겼기 때문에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남기는 것이 당연하고 적게 받은 사람은 적게 남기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 양을 가지고 서로 비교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은 의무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면 어떻게 될까요? 많이 받으면 의무가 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많이 받으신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받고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나에게 능력을 주십시오. 능력 받는 것 좋습니다. 능력 많이 받으신 분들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큰 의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큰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원래 박해자였고 핍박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종으로 불러주시지 않았습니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바울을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고 사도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은혜를 갚기 위해서 정말 자기 목숨을 걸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은혜 받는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은혜 받았으면 그만큼 의무가 더 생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주일 예배 와서 은혜 받는 분들도 있고 은혜 못 받는 분들도 있죠. 똑같은 메시지에 어떤 분들은 심지어 시험에 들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은혜 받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주일날 말씀을 듣고 아, 참 말씀이 은혜가 된다, 꿀송이처럼 달다, 마음에 감동이 된다. 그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받은 은혜는 의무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았으면 그 받은 은혜에 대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땅에 묻어두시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많이 받은 자에게 많이 요청하는 그러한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은혜를 구하는 것 중요하지만 나에게 의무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는 그러한 귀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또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걱정과 염려와 또 근심 걱정이 있지만 하나님, 그러한 것들 때문에 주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그 날짜와 그 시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예비하는 종들처럼 준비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